시작과 동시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동영상 만드는 일이 더욱 신나겠죠? 여름철은 사람의 몸을 가장 극적으로 시험하는 계절이다. 뜨거운 태양은 생명을 성장시키지만 동시에 신체 내부의 균형을 흔들고 뇌와 혈관에도 큰 압박을 가한다. 특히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와 일상을 송두리째 흔드는 무서운 질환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러나 공포심만을 강조하기보다 예방과 관리, 그리고 발병했을 때의 신속한 대응을 이해하면 우리는 뇌졸중의 위험 속에서도 충분히 안전하고 긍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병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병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태도다. 뇌졸중은 숙명처럼 다가오는 재앙이 아니라 생활습관과 주의 깊은 관리, 그리고 즉각적인 대응을 통해 충분히 극복 가능한 도전이다. 여름에 뇌졸중 발생이 잦은 이유는 체온 조절과 수분 대사의 불균형 때문이다. 더위가 심해지면 몸은 땀을 통해 체온을 낮추려 하고 이 과정에서 혈액의 점도가 높아진다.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가능성이 커지고 그것이 뇌졸중으로 이어진다. 단순히 더운 날씨 때문이 아니라 체내 수분의 손실, 혈압의 변화, 탈수와 혈액순환의 불균형이 함께 작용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기전은 미리 알고 있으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수분을 자주 섭취하고 과도한 음주를 삼가며 무더위 속에서 장시간 무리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위험은 크게 줄어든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습관적으로 물을 챙기는 지혜가 필요하다. 뇌졸중은 크게 허혈성과 출혈성으로 나뉜다. 허혈성은 혈관이 막혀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는 경우이고, 출혈성은 혈관이 터져 뇌 안에 출혈이 발생하는 경우다. 두 가지 모두 뇌세포에 치명적인 손상을 주며 시간이 지나면 손상은 되돌릴 수 없게 된다. 그래서 흔히 골든타임이라 불리는 초기 치료 시간이 강조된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시간을 맞추는 기술이 아니라 뇌졸중의 전조를 빨리 알아차리고 주변과 사회가 함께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일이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가족과 이웃, 직장의 동료들이 이런 증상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는 것이야말로 생명을 지키는 힘이 된다. 여름철 뇌졸중의 초기 신호는 분명하다. 갑자기 말을 더듬거나 발음이 어눌해지는 것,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는 것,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져 움직임이 둔해지는 것, 시야가 흐려지거나 두통이 극심해지는 것 등이 대표적이다. 이 신호들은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다. 이 순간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곧바로 응급실로 향하는 것이 삶과 마비의 갈림길을 만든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단순 피로로 착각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해 골든타임을 놓치는데 이는 가장 피해야 할 대응이다. 반대로 이런 증상을 몸이나 주변에서 발견했을 때 즉시 행동하는 사람들은 뇌졸중 이후에도 비교적 빠른 회복을 경험한다. 중년 이후의 삶은 이전보다 훨씬 건강의 중요성이 커지는 시기다. 직장에서의 긴장, 가정에서의 책임, 노후 준비에 대한 불안이 복합적으로 쌓여 스트레스를 키우고 여기에 나이가 주는 혈관의 변화가 겹친다. 그러나 이 시기야말로 자기관리의 힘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다. 젊을 때보다 자신의 몸을 잘 이해하고 경험을 바탕으로 위험 신호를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다. 단순한 두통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작은 어지럼증에도 의미를 부여하며 건강검진을 생활화하는 태도가 뇌졸중 예방에 있어 가장 확실한 안전망이다. 예방의 핵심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이다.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는 기본적인 습관이 필요하다. 기름진 음식과 짠 음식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식단이 도움이 된다. 여름에는 특히 짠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데 이는 땀으로 빠져나간 염분을 보충하려는 몸의 본능적 반응이기도 하다. 그러나 과도한 염분은 혈압을 급격히 높여 혈관을 압박한다. 소금 대신 천연 향신료나 채소를 이용해 음식의 맛을 살리는 지혜가 필요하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무리한 고강도 운동보다는 가볍게 땀을 흘리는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여름철 혈관 건강에 유리하다. 정신적인 태도도 뇌졸중 예방의 중요한 요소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호르몬의 균형을 깨뜨려 혈관에 부담을 준다. 그러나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다면 관리하는 법을 익혀야 한다. 깊은 호흡, 명상, 음악 감상, 자연 속 산책 같은 작은 습관이 마음의 균형을 지켜준다. 긍정적인 태도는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데서 그치지 않는다. 실제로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사람은 혈관 건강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웃음을 잃지 않는 것은 단순한 낭만이 아니라 뇌졸중을 예방하는 실제적 지혜다. 뇌졸중은 한 번 발생하면 큰 후유증을 남길 수 있지만 회복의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 재활치료와 꾸준한 관리로 많은 사람들이 일상으로 복귀한다. 중요한 것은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훈련과 생활습관 개선을 이어가는 것이다. 언어를 되찾기 위한 발성 연습, 근육을 회복하기 위한 물리치료, 인지 기능을 위한 두뇌 훈련 등이 그것이다. 이 과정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가족의 지지와 본인의 의지가 함께할 때 회복의 기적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므로 뇌졸중을 두려움만의 이름으로 남겨두지 말고 극복의 이야기로 바꿔낼 필요가 있다.
여름 뇌졸중의 위험은 분명 존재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많은 준비 수단을 가지고 있다. 적절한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초기 증상에 대한 신속한 대응. 이 모든 것은 특별한 기술이나 거창한 자원이 필요하지 않다. 단지 일상의 작은 습관과 태도의 차이가 생사를 가른다. 이는 우리에게 큰 희망을 준다. 뇌졸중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예방 가능한 현실이기 때문이다. 중년에게 여름 뇌졸중의 이야기는 단순히 병의 정보가 아니라 삶의 태도에 대한 메시지로 다가온다. 조급하지 않고 몸의 신호를 존중하며 평소에 쌓아온 습관으로 자신을 지키는 태도는 곧 삶 전체를 더 긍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든다. 인생의 후반부는 여유와 건강, 그리고 균형에서 빛난다. 뇌졸중을 경계하는 과정 자체가 삶을 가다듬는 길이 된다. 따라서 여름 뇌졸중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자기 돌봄의 계절적 경고라고 이해할 수 있다. 우리가 이 경고를 지혜롭게 받아들이면 골든타임을 놓치는 불행은 줄어들고 남은 생은 더욱 건강하고 충만하게 채워진다. 병을 예방하는 힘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습관에 숨어 있다. 땀을 흘린 뒤 물을 마시는 단순한 행동, 소금 대신 채소를 곁들이는 선택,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태도가 뇌졸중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다. 여름이 뜨거울수록 몸은 섬세한 주의를 필요로 하고 이 주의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강하고 생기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여름 뇌졸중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다. 병을 두려워하는 대신 배움의 기회로 삼고 위험을 피하는 대신 더 나은 생활 습관으로 나아가는 길. 결국 여름의 뜨거움 속에서 우리 자신을 단련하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지켜내는 과정은 단순히 뇌졸중 예방을 넘어 인생 전체를 더욱 단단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여정이 된다. 뇌졸중을 예방하는 생활은 단순히 병을 막기 위한 노력에서 그치지 않고 삶의 질을 높이는 길이 된다. 여름철 무더위 속에서 물을 자주 마시고 짠 음식을 줄이고 잠시라도 그늘에서 몸을 식히는 작은 습관은 건강뿐 아니라 생활의 여유를 불러온다. 몸을 돌보는 습관은 곧 마음을 돌보는 습관으로 이어진다. 신체가 편안하면 마음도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되면 다시 몸의 회복력이 강해지는 선순환이 일어난다. 뇌졸중 예방은 결국 몸과 마음을 함께 지키는 과정이며 이 과정이야말로 나이가 들어도 생기 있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는 비밀이다. 특히 중년 이후는 인생을 정리하고 새롭게 바라볼 기회가 주어지는 시기다. 지금까지는 일과 가족을 위해 달려왔다면 이제부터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여름철 뇌졸중 예방을 위한 작은 습관은 그 자체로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행위다.
뇌졸중을 경계한다는 것은 단순히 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더 건강하고 의미 있게 살겠다는 다짐이기도 하다. 즉, 뇌졸중은 우리에게 단순한 의학적 사실을 넘어 삶을 성찰하게 하는 계기를 제공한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지혜는 결국 하루하루를 성실히 관리하는 자세에서 비롯된다. 몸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무심히 지나치던 습관을 다시 돌아보며 내일을 위한 건강한 선택을 지금 실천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여름은 뜨겁고 위험할 수 있지만 동시에 자신을 가장 잘 돌볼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하다. 이 계절을 두려움 대신 기회로 삼을 때 뇌졸중은 더 이상 우리를 위협하는 그림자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지키는 동반자가 된다. 결국 뇌졸중을 예방하는 길은 곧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며 이 사랑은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만든다. 뇌졸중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위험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뿌리는 오랜 생활